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이런 거 하지 마.
<laughs> 뭐예요?
그냥 안녕하세요 이렇게 여기 지금 이렇게
이렇게 안녕하세요예요?
아, 그래도 밝게 하셔야죠.
이렇게 인사해야지.
네.
너
밝게 하는 게 낫죠.
그렇죠.
알았어.
희진쌤, 오늘은 뭘 하실까요?
아, 오늘은 저희가 이제 시범 루틴을 <laughs> 짜보려고 해요. 그쵸?
네.
<laughs> 끼룩 끼룩 끼룩.
네.
저 선생님이었던 어거스트가 이제 첫 프로 final 올라왔을 때 했던 왈츠 도입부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거를 좀 그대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음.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희진이랑. 근데 이제
그러니까 유명한 선생님의 작품을 따라 하시는 거죠?
네,
예, 예.
아, 그럼 오늘 한 몇 소절 정도?
루틴을
여덟 바.
네. 오늘 종목은 왈츠.
왈츠죠. 이름 모르는데. Natural turn, spin turn, pivot, outside spin, spin turn, turning rock to right, double reverse spin front to P, weave and D, outside in. 될지는 모르겠어요. Hold 하면은 이제 가홀드는 했는데.
어, 루틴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어.
엄청 잘하시더라고요, 어거스트가.
음, 음, 음.
짜증 지대로다.
야, 씨비엠 할 때 spin turn 첫발 나와, 좀 나와줘야 되는데 너무 안 나오는데.
네. 네.
뭔 말인데?
네?
뭔 말인데?
안 나간다고요.
언제?
스핀 턴 할 때.
어, spin turn 할 때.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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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
왜요? 아, 그래요?
어.
아, 천천히 하면은 잘할 수 있는데.
내가 다리가 이렇게 사-, 뒤로 가야 되잖아. 네가 안 나오면 갈 수가 없어.
그 방금 하신 씨비엠, 네.
네.
씨비엠에 관련해서 조금 우리 보시는 분들께 팁을 드린다면, 네.
팁이요. 그러니까 오른발 전진할 때 남성이든 여성이든 이제 상대방을 지나가기 위해서, 추월하기 위해서 이제 씨비엠이라고 이제 이런 동작을 해야 되거든요. 예를 들면 제가 natural turn 할 때도 상대방을 지나가기 위해서 이렇게 몸이 통과하는 이런 형태의 몸을 취해야 되는데, natural turn 끝나고 희진쌤이 너무 안 나와서 제가 발이 뒤로 가지가 않고 자꾸 옆으로 돌아져요.
음. 아, 네.
그래서 지금 그거를 나와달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요렇게.
어, 네네네.
그 대신에 이제 그, 그 밀고 나올 때 무릎하고 발목하고 고관절이 동시에 접어지면서 같이 이렇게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잘못된 예는요?
잘못됐네요.
네.
뭐 이렇게 가면 뭐 이렇게 나온다거나 또는
아, 주저앉는다거나.
발만.
발만 나오는, 예.
아, 발만 나온다든가.
그러니까 지금 약간 희진쌤이 약간 발만 나오는 형태로 나오니까 에, 배가 나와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아, 그래서 배가 나오는군요. 아, 배가, 아,
원래 배가 나와 있어가지고.
음, 나와도 되나? N, 씨비엠, 그렇죠?
오, 네.
그러면 이제 지나가, 지나가면 나도 따라 지나가고, 따라 지나가고, 또 따라 지나가고, 이렇게.
음. 결국 이제 상대방의 힘을 같이 이용하면서 이제 춤을 출 수 있게끔 만드는 거.
그렇죠? 그러니까 상대방이 나오지 않으면 내가 뒤로 갈 수가 없으니까.
네. 그렇죠.
네. 다시 해봐요. 본 나가는 중.